아이고, 이거 아닌데. 하급이니까 뭐야. <laughs> 죄송해요. 저기서 내려온 거죠. 기절덧 있어요. 기절덧. 선기 두 개인데 공수는 던지는 거 있고 안 던지고 제자리에 까는 거 있고 두 가지예요. 화면 왜요? 아, 네. 녹화 중이었는데. 아, 하급은 이거 그냥 쭉 올라가서 잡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쨌든 이거 중형목 잡으면은 시공간의 영혼 찹니다. 시공간의 영혼 100 차면은 100 차면 돼요. 100 찰 때까지만 탱 하시면 돼요. 100 찼죠? 그러면 이제 올라가 있는 누군가 올라가서 그 발동시킬 겁니다. 지금 하고 있죠? 저 앞에서. 100 차면은 요거 등대한테 F 누르시면 됩니다. 길리안 숲은 프리미엄 공간인데 거기서 길리안 노가다? 라고 해야 되나? 그걸 할 수 있어요. 그럼 돈도 벌고 또 이제 딜하는 연습도 돼요. 거기서 빨리빨리 잡으면 좋으니까 빨리빨리 잡기 위해서 내가 어떤 스킬 써야 되고 그거를 좀 할 수 있거든요. 됐고 막내도 음식 한 번 더. 네. 12시 지났으니까 추천. 네. 이번 꼭 다시. 얍! 40개 감사합니다. 보통 여기서 이제 대기하고 <clears throat> 제가 너클 답변했지. <laughs> 크리 없이 하신 건가요? 버프하고 버프 시작하면 가는 거예요. 아유, 개창님 감사합니다. 갈까요? 자, 도발하고 막아주고 분노 유발. 여긴 안 밀리면 참 편해요. 안 밀리면. <clears throat> 실내오라. 하나, 둘. 아, 아니구나. 빵! 점프. 최대한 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방부 빨리 넣어야겠네요. 방부 2중. 앞도로 맞고 땅땅. 연막을 저거 다다다다 하는 걸 하면 좋은데, 그죠? 앞도로 빵! 안 걸렸네? 막지 않거나 피하지 않으면은 나한테 디버프 들어와요.
막아. 오케이. 쿵 찍을 때 뭔가 딱 방막 딱 뜨죠? 이거 그거다. 안돼. 뒤로 맞는 건데 이거. 그냥 여기 있을까? 여기 있으면 되나? 아, 제발. 지금 저한테 어글 있는 거예요 이거. 안 보여서 그렇지. 일로 와라 제발. 그렇지. 여기서 안 밀리면 괜찮을 것 같아. 점프까지. 빵빵. 아, 없네. 벼락의 힘. 나한테 생길라나? 빨간 줄. 얘가 자리 이동하면 좀 빨간 줄 생길 수 있거든요. 하나. 아, 좀 생긴다. 철갑. 밀린다. 밀리면 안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땅, 땅. 벼락의 힘 16%. 아, 또 안 터지고. 막아주고, 땅, 땅. 그냥 버틸게, 이거. 하급이라 별로 안 아프거든요. 자, 점프. 빵빵. 또 이거잖아. 죽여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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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.